네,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산신령입니다. 아, 이 연짝으로 올라가 이 될 일이 아닌데, 이거 뭐 그런다고 빨리 클 것도 아닌데, 이 참 그 수렵 채집의 어떤 디엔에이가 남아 있는가 봅니다. <laughs> 아, 참 반갑습니다. 자, 한번 볼게요. 아이고, 이게 세 개가 단가? 아, 여기 안에 들어있는, 여기 안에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밑에. 지금 현재 여기 세 개가 있고요. 아, 한번 저 옆에 또 있고, 저 밑에도 있고, 그 옆에 또 하나 더 나는 것 같아요. 볼게요. 아, 이거 제법 굵게 자라겠네요. 예. 이런 식으로 자라면 제법, 음, 예, 제법 크게 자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 밑에, 아, 여기 들어있는 것 같아요. 들어있는 것 같고, 글쎄요, 잘 모르겠긴 하지만 아무튼 조금, 네, 들어있는 것 같아요. 야, 이거, 이거 뭐 하나 따고 싶은데, 아이고, 딸까? 아, 아직 덜 컸죠? 예, 아직 한참 더 자라야 됩니다. 이거 나중에 뭐 굵기는 한 이 정도, 이, 이 정, 이 정도 좀 더 굵어지고 길이는 이만큼 되고 가시 이렇게 되겠죠. 페트병, 페트병까지는 아니라도 그, 어, 웬만큼 굵어질 겁니다. 하나는 일단 한번 시험삼아 한번 따봤습니다. 어, 노여워하지 마세요. 뭐 쫓겨난 거 호빈다고 <laughs> 뭐라 하시는 분도 계시던데, 일단 내일 비가 오고요. 모레도 비가 오는 걸로 예보가 돼 있습니다. 한 이틀 비 오면 아마 많이, 어, 좀 기대가 높네요. 제법 돋을 수 있을 것 같다는 기대를 좀 해봅니다. 조금 하죠. 조금 합니다. 제가 누구 드릴 분이 있어서 하나 드리고, 저는 안 먹습니다. 참고로 누누이 제가 말씀드리지만 저는 송이버섯을 안 좋아합니다. <laughs> 그리고 어제 이제 여기에서 한 뼘 정도 이제 이동을 해서 지금 여기에 어제 봤던 아이 나고 있고요.
아유, 낙엽이 없어서 끌어다 덮을 낙엽이 없어요. 아, 참네. 낙엽이 없어서 문제인 점은 끌어다 덮을 낙엽이 없다. 이 정도만 생각하시면 되고요. 여기는 많이 납니다. 보자. 여기 하나만 날 리는 없고요. 여기 아마 여러 개가 날 겁니다. 발생을 할 거예요. 일단 한 개. 음, 여기 여러 개 날 겁니다. 여기는. 여기는 뭐 제가 이제 관리를 해오면서 어, 요쪽이 이제 많이 나고, 요쪽으로 이제 요, 여기서 이제 일 미터 정도 옆으로 가면 여기 약간 골이거든요. 여기가 약간 그 골짜기인데 요쪽으로 가면 아마 많이 날 것 같아요. 요 옆으로 가면은 낙엽이 적당히 쌓여 가지고 더 많이 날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저기도 바위가 있어요. 바위를 지나갈 때는 조금 뭐 힘든 부분도 있겠지만 아무튼 조금 더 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자, 어저께, 어저께 헷갈렸던 그 아이가 여기 있고요. 이제 내일하고 모레하고 비 오면 요 위에도 아마 긴 것 같나? 아닌가? 아무튼 여기도 날 수 있고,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여기서 시작해서 이렇게 이제 보면은 위쪽으로 이게 둥글게 이렇게 지금은 거의 많이 펴졌습니다. 일직선 비슷하게 펴진 상태로 지금 나고 있는 중이고, 원래는 이제 요 아래쪽으로 지금 작년에 아마 여기 났을 거예요. 여기, 여기에 여기 어, 손 들어가네. 여기 나고 돌 옆으로 이렇게 났는데 요 앞으로 좀 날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그리고요, 작년에 이제 여기 균환이 여기 있었죠. 균사가 하얗게 이제 여기 올랐는데 여기에 날 수 있을 것 같고요. 지금 요게 이제 송이 같거든요. 요거 안 보이죠? 네, 전혀 안 보입니다. 전혀 안 보이는데, 아, 여기 조금 보이네요. 네, 요거 보이죠? 송이입니다. 맞죠?
여기도 있네요. 예. 아, 두 개 아니면 세 개? 아, 여기도 있네요. 여기도 있죠. 예. 이 벼랑박으로 지금 균사 내려왔죠. 아, 이제 요, 여기 이제 작년, 재작년에 땄던 저 위쪽에는 이제 균사가 더 이상 송이를 발생시키지 못하고 아래쪽으로 이제 내려오고 있는 중이고, 이제 그러면 작년에 여기를 긁어냈는데 여기 잘 긁어냈죠. 이제 내년에는 여기에 그냥 자연스럽게 나면 됩니다. 올해는 여기니까 이제 내년에는 밑에 일로 내려오겠죠. 예, 요런 식으로 그냥 조금 조금씩 이렇게 관리를 해도 어, 전진 방향만 저대로 알고 있다면 어, 송이 관리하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다. 이제 송이를, 송이 균환을 빙 둘러서 지금 다니고 있거든요. 이제 요 위에가 관건인데, 여기 바위죠. 바위 위인데, 예, 여기도, 여기는 제가 안 헤집었거든요. 요 풀 옆으로 이렇게 날 것 같아요. 느낌에. 풀 옆으로. 여긴 조금 돋아서 좀 대가리가 좀 커져야지 아마 발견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송이 향이 좀 나네요. 자, 요쪽에도 저런 건 아닌 것 같고, 여기 자꾸 다녀가지고 아마 안 날 건데, 요 지금 조그마한 밤나무인데요. 요 밤나무, 밤나무 있는 요 옆으로 가능성이 있어 보이고요. 여기는 이제 저쪽에 이제 여기, 여기 손가락 끝에 거기 났었는데 한 이 년 안 났습니다. 좀 건너온다고 보고요. 그럼 여기, 여기 요쪽으로 한 두 뼘 정도 지나와서 이쪽으로 날 수 있고, 그러면 여기 나면 저 위에 있는 균환이랑 이렇게 연결을 해보면 이게 이렇게 연결이 되겠죠. 예. 그래서 여기는 하여튼 둥근 형태의 그냥 그 완벽한 균환의 형태를 다 갖추고 있다고 보시면 큰 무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런 데가 나야 되는데 여기는 좀 늦습니다. 여긴 좀 늦고요. 이제 위쪽으로 뻗는 거, 위쪽으로 뻗는 거를 제가 저 위에 조금 걷어내긴 했는데 아무래도 엽이 두꺼워서 좀 잘 안 가는 것 같아요. 예. 엽을 저 위쪽으로 좀 걷어내면 좋겠는데 그렇게 많이 쌓이진 않아서 많이 쌓인 부분만 제가 걷어냈거든요. 그 위쪽으로. 그리고 여기 조그마한 속등이 있어요. 속등.
진짜 조그마죠. 조그만한 속등인데 아마 바위가 조-, 속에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 사이로 향후 한 이, 삼 년 내로는 그쪽으로 좀 건너갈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하여튼 그렇고요. 오늘 저 위에 밭에 한번 가서 점검을 한번 해보고 그런 다음에 이제 영상 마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위에 밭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위에 밭입니다. 자, 오늘 재밌는 현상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뭐냐면, 어, 낙엽이 두꺼웠을 때 이제, 어, 나타날 수 있는, 어, 안 좋은 현상 중에 하나를 제가 보여드릴게요. 지금 여기 제가 보니까 조금 볼록해서 이제 눌러봤더니만 구멍이 쑥쑥 이렇게 들어가요. 밑에 두더지가, 두더지가 이제 구멍을 냈어요, 여기에. 그러니까 이제 이래 되면 송이 안 나죠. <laughs> 다 들쑤시고 다니는데 어떻게 송이 나겠습니까? 두더지 집 같은데요. 지금 저쪽으로도 이제 울룩불룩하게 나온 쪽은 다 두더지가 이제 밑에서 파헤친 흔적이 있습니다. 저기도 보시면은 파헤친 흔적이 있죠. 저런 것처럼 그 낙엽이 두꺼웠을 때는 이제 두더지라든지 이런, 어, 두더지가 뭐 송이버섯을 먹는다고 보기는 힘들겠지만, 일전에, 음, 몇 년 전에 저도 송이버섯을 이제 묻어두고 이제 하면 클라나 하면 클라나 하고 이제 기다렸는데 아이 안 크는 거예요. 그래서 쑥 건드려 보니까 쑥 뽑히는 거야. 해보니까 밑에 이제 두더지가 파가지고 밑에를 이제 그 송이버섯을 띄워놨더라고요. 먹지는 않았었어요. 먹지는 않았는데, 그러니까 그것처럼 이제 낙엽이 두꺼웠을 때는 무언가 어, 좋지 않은 일들이 계속 생긴다. 예. 그러니까 뭐 날 때 한 개 나도 뭐 굵은 거 나는 그런 거는 있지만 크게 낙엽이 두꺼웠을 때는 도움이 안 된다. 그 말씀을 이제 다시 한번 강조를 좀 하고요. 볼게요. 묻어놨는데, 아이고야. <laughs> 볼까. 이거는 이제 빼기가 상당히 어려울 거예요, 아마. 왜냐하면 이 밑에 돌이거든요. 이 돌이 완전히 그냥 딱딱하게 붙어가지고, 음, 요거는 한번 따볼까? 한, 하나는 너무 그거 하나? 아예 안 빠져요, 이거. 이거는 찔러가 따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제가 예전에 영상에서 송이버섯 따실 때 짝대기로 쿡 쑤시가 따지 말라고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 왜 그러냐면은 뭐 예를 들어서 모듬송이로 나 있다. 그랬을 경우에는 이제 이게 짝대기로 쑤셨을 때 문제가 생깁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옆에 이제 나는 놈까지 툭 찔러 갖고 막 그냥 뭐 잘 자라다가 뭐 갑자기 뭐 날벼락 맞는 거죠. 그 옆에 이제 작은 놈을 이제 보호하기 위해서 이게 나중에 이제 송이가 뭐 어느 정도 나고 나서 뒤늦게는 이제 좀 찔러서 따도 뭐 무방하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뒤늦게는 사실 찌를 일도 없어요. 그러니까 잘 빠지죠, 송이가. 근데 이렇게 이제 어릴 때 따려고 이래 보면 안 빠져요, 송이가. 왜냐하면 대가리 쪽보다 뿌리 쪽이 더 굵거든요, 이럴 때는. 아이고, 이 완전 돌틈에 나가지고 이 짝대기도 안 들어가겠는데요. 지금 이렇게 파도 밑에 이제 균사가 하얗게 보이지는 않죠. 왜 그러냐면 이제 가을이 조금 깊어져야 속에 이제 균사가 하얗게 이제 밑에 자리를 잡은 게 보입니다. 근데 지금 시기에는 이를 이런 초창기 요럴 시기에는 균사가 잘 안 보여요, 원래. 그러니까 웬만큼 파내려가도 균사가 이제 잘 안 보입니다. 균사 형성이 이제 육안으로 띌 정도로 이렇게 형성이 안 돼. 아, 요 뒤쪽은 이제 하얗게 형성이 되네요. 그죠? 예, 뒤쪽은 이제 그 하얗게 보이는, 요게 이제 다 균사죠. 요 하얀 부분, 요, 요 부분. 예. 그렇습니다. 이게, 아이고, 씨. 빠지질 않는다. 이건 뭐 방법이 없을 것 같습니다. 찔러도 안 되고, 돌 틈에 나가지고. 아이고, 씨. 나중에 따고요. 이건 제가 나중에 따서 가도록 하고. 아무튼 요거 금방도 말씀드렸듯이 어, 두더지도 밑에 굴을 팔 수가 있게 하, 있고 하기 때문에 어쨌든 낙엽이 최대한 얇은 게 좋다. 어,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립니다. 이제 저 위에서 났던 게 이제 내려왔죠. 이제 이쪽으로 쭉 앞으로는 뭐 향후 몇 년 동안에는 계속 여기서 이제 타고 내려가든 밑으로 내려가든 옆으로 가든지 간에 아무튼 송이가 이쪽에서는 날 것 같다. 예, 그런 소식을 일단 전하면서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산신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